얼마 전 동생과 함께 후쿠오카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해외라서 마음이 먼저 날아가더라고요. 보조 배터리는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해서 따로 챙겨뒀습니다. 근데 비행기에선 딱히 검사는 안 하더라고요. 동생 여권은 초록색이고 저는 파란색이죠. 두 권을 나란히 넣으니 대비가 귀엽습니다. 이번 일정은 2박 3일이라 백팩 하나만 메고 갔어요. 이 장난감 카메라도 들고 갔는데 의외로 꽤 감성적으로 나왔죠. 비행공포증이 있는데 동생과 타니 살짝 덜합니다. 드디어 후쿠오카가 보이네요. 저는 날씨 요정이라 가는 곳마다 늘 맑은 하늘을 봅니다. 2박 3일 짧은 일정이라 택시를 이용했는데요. 조금만 타도 8,300원. 10분도 안 탔는데 그 정도 나옵니다. 그래도 시간을 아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좀 큰 아카스 호텔이에요. 조금 오래됐긴 했지만 1박에 10만원도 안 해서 예약했습니다. 사실 잘 몰라요. 동생이 다 해서요. 그래서 체크인도 동생이 합니다. 무인이라 태블릿에 쓴 대로 하다 보면 체크인이 됩니다. 아니 근데 엘베가 진짜 아담하더라고요. 저희 남매 둘 들어가면 꽉 차요. 3층 방을 얻었는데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하늘에서 햇빛이 쫙 들어옵니다. 뭔가 식물원 느낌도 나고 좋았어요. 호텔이라기보다 실제로 일본인들이 살만한 맨션 같은 느낌이었어요. 룸 비밀번호도 폰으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동생과 함께할 숙소입니다. 꽤 컸어요. 일단 불 켜고 들어오자마자 인증샷 남겨줍니다. 여동생이다 보니 침대도 두 개가 필요했는데 트윈 침대가 있었고요. 작고 아담한 베란다가 있었습니다. TV랑 소파도 있고요. 아일랜드 기역자 식탁이 있고 주방용품까지 있어서 간단한 음식 해먹기도 좋았어요. 장기 숙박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납장에 옷걸이가 있어서 옷 걸고요. 그 앞에는 안마의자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안마의자 느낌은 아니고요. 블라인드를 열어보니까 햇빛이 확 들어오면서 느낌 좋더라고요. 침대는 조금 딱딱한 편입니다. 체크인 겸 룸 구경 완료했고 이제 나가봅니다. 걸어서 내려가 보는데 2층에는 작은 정원 같은 느낌이고 laundry room 세탁실이 있습니다. 어메니티도 여기서 갖다 쓰는 것 같네요. 자, 이제 처음으로 버스를 타봅니다. 전철은 저번 오사카 때 많이 타봤는데 버스는 처음이었어요. 한국과 달리 뒤로 타고 종이 티켓을 끊습니다. 그리고 내릴 때 돈을 내면 돼요. 잔돈이 없으면 일단 앞으로 가서 동전으로 바꾸고요. 바꾼 동전으로 돈을 내고 나오면 버스 끝! 처음이라 저는 다 재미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온 관광지는 모모치 해변입니다. 여긴 한국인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물론 외국인도 많았어요. 일단 배가 고파서 일본식 경양집에서 첫 끼 했습니다. 그냥 맥주를 먹고 싶었으나 술만 먹으면 얼굴이 빨개져서 저는 노알콜로, 동생은 생맥주로 먹었어요. 동생은 토마토 파스타, 저는 함박 스테이크를 시켰어요. 여기가 음식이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노을을 보면서 바다에서 먹을 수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가더라고요. 맥주랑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식사 후 모모치 해변 산책을 했습니다. 노을쯤에 걸으면 진짜 멋있어요. 여기가 일본인가 괌인가 싶을 정도로 이국적인 느낌이 좋았습니다. 휴대폰으로 인증샷도 한번 찍어보고요. 동생이 짠 대로 움직였는데 역시 따라다니는 게 장땡. 해변을 따라 걷다가 후쿠오카 타워 쪽으로 갔습니다. 후쿠오카 타워는 보는 방향마다 다르게 보이네요. 234m에 35층의 높이인데 투명 엘리베이터가 너무 무섭더라고요. 건물이 특이하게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지는 삼각형 구조로 지어져 있고요. 외벽은 8,000장의 유리 패널로 덮었다고 합니다. 두세 번 가기보다 후쿠오카 가면 한 번쯤 가볼 만한 정도랄까요. 동생과 함께 운세 뽑기를 해봤습니다. 100엔을 넣으면 핀볼처럼 공이 올라가는데요. 공이 내려가 운세를 점쳐주는 방식입니다. 신기하게 한글로 나오더라고요. 저희는 길이 나왔습니다. 백길, 중길, 소길, 길, 반길, 말길, 흉이라 운세도 가차하는 게 역시 일본답다 싶었어요. 잘 접어서 통 안에 넣으면 운세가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 타워에서 나와 숙소 근처인 텐진으로 갔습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녁은 추성훈이 맛있다는 식당으로 갔어요. 여기는 닭사시미라는 메뉴가 맛있다고 합니다. 기본 메뉴로 주신 이 과자 맛있더라고요. 드디어 맥주 나왔습니다. 이제야 먹는 생맥주. 밥 먹으러 왔지만 저희는 술남매라 맥주를 밥 삼아 먹었죠. 처음에 나온 메뉴는 오뎅인데 한국의 오뎅이랑 달랐어요.
어묵 중심의 국물이 있는 한국과 달리 일본의 오뎅은요, 무, 곤약, 달걀, 유부 등을 넣어 간단하게 먹는 재료 모든 전골이라 하네요. 짭짤하니 맥주 안주로 좋았습니다. 다음 닭사시미를 먹었습니다. 겉만 살짝 익혀져 있고 속살은 회처럼 되어 있어 식감이 독특하더라고요. 대창과 숙주가 있는 요것도 특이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간장 베이스의 달콤한 맛이라 다 비슷하긴 해요. 얼굴 빨개졌네요. 삼성페이로 결제하고 2차로 가면서 봤던 포장마차에 갔습니다. 저희가 원했던 분위기였어요. 요즘 같은 날씨에 딱. 여기서도 오뎅탕에 맥주 한잔 했습니다. 와, 근데 케이팝이 대단한 게 후쿠오카 길거리에서 한국 음악이 많이 나오니 반갑더라고요. 다음은 3차를 위해 마트에서 장을 봤습니다. 딸기가 450엔, 한국 돈으로 4,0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780엔짜리는 더 빨갛고 예쁘네요. 수박도 반통 샀습니다. 여기서 신기했던 건 바로 고기 코너였어요. 마블링이 엄청난 와규나 소고기가 진짜 저렴하더라고요. 확실히 일본 소고기는 지방이 많은 듯합니다. 일본도 치안이 좋아서 그런지 밤 시간대에도 저희 외에 다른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고 숙소에 와보니 아니 냉장고에 있던 맥주가 다 무료랍니다. 숙박객들은 다 마셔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맥주에 딸기를 먹었는데 진짜 진짜 딸기가 이렇게 맛있나? 자기 전까지 동생과 추성훈 유튜브를 보며 한잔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제가 가져온 충전기인데 이거 하나면 일본에서 모든 기기 충전 가능합니다. 조금 일찍 나섰는데 여기 진짜 예쁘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버스 타는 대신 걸어서 오오리 공원을 향했습니다. 가다가 샤넬 매장 옆에 올해 생긴 마인크래프트 나무도 보이더라고요. 평일에 가서 그런지 적당히 한적하고 날씨까지 온화하니 기분이 진짜 좋았습니다. 20분 정도 걸어 후쿠오카 성터에 도착했고요. 위쪽에 올라가면 여기도 공원처럼 되어 있는데 산책 나온 사람들이 편하게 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동생과 이런저런 수다를 떨면서 오오리 공원 쪽으로 걷는데 가다 보니 만두 축제를 하는 거예요. 후쿠오카 교자 축제인데 종류가 진짜 많고 매장 앞에서 사람들이 호객합니다. 너무 귀여워요. 여기는 현금이 아니라 모두 카드 결제라 또 편하더라고요. 낮에는 술 대신 노알콜 맥주에 만두 두 접시를 시켰어요. 이것만 먹어도 배부릅니다. 교자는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해마다 골든위크에 한다니 꼭 가보세요. 쓰레기를 버리는데도 행사 요원분들이 친절합니다. 이제 천천히 걸으면 바로 옆 오호리 공원 도착. 한적한 곳에 앉아서 좀 쉬었어요. 동생이 예쁜 카페 있다고 해서 이동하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패스하고요. 다른 카페에 갔습니다. 이 카페인데 여기는 커피를 손수 지어줘요. 대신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진짜 슬로우 커피예요. 주문하고 다 마시고 나오는 데까지 2시간이나 걸렸습니다. 그래도 휴식이 필요한 저희에겐 안성맞춤. 쉬면서 카메라도 충전하고요. 아직 한국인들에겐 덜 유명해서 그런지 일본인들이 더 많았습니다. 이제 동생 따라 쇼핑. 사실 저는 여행 가면 쇼핑을 안 하는데요. 동생은 새로운 걸 많이 보고 구입하는 걸 좋아해서 열심히 따라다녔어요. 물론 이렇게 짱구 같은 만화 캐릭터 보는 건 너무 좋았습니다. 원피스 악마의 열매도 있고요. 근데 아실 거예요. 여자들 쇼핑 따라다니다 보면 너무 힘든 거. 그러다 저도 티셔츠 하나 샀습니다. 식사는 규카츠 집에 갔는데 여기 진짜 맛있었습니다. 30분 정도 웨이팅을 했는데요. 겉은 미리 초벌로 튀겨주고 화로구이처럼 하나씩 익혀 먹는 방식이에요. 한국에서 경양식 돈가스만 먹을 줄 알았지 이렇게 먹는 건 또 처음이었어요. 고기 익는 소리가. 여긴 웨이팅만큼 한국인들이 많이 왔습니다. 한국어를 하는 직원도 계셨고요. 밥이랑 같이 먹으니 순삭. 여긴 다음에 또 오고 싶은 맛집으로 저장했습니다. 식사 후 커피 한잔 할까 하다가 식당 앞에 보이는 딸기 파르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여기로 왔습니다. 이 빨간 파르페를 어찌 지나치냐고요. 그렇게 디저트도 때리고요. 잠깐 숙소에 와서 쉬다가 저녁 산책 겸 나갔습니다. 저녁엔 포장마차 거리를 가려 했는데요. 저희 생각과 달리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숙소 가는 길에 있는 맛집처럼 보이는 곳에 갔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긴 했어요. 좀 일찍 가서 그나마 먹을 수 있었죠. 원래 기본 웨이팅 혹은 예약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휴대폰으로 주문할 수 있으니 직원과 대면하지 않고 휴대폰 QR코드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팁도 줄 수 있고요. 일본 술집이 마음에 드는 이유는 안주인 것 같아요. 한 번에 큼직하게 시키는 게 아니라 4,000원, 5,000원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여기서도 교자가 나왔는데 낮에 축제에서 먹은 교자랑은 비교 불가. 맛있던 건 이거 계란말이입니다. 만화에서나 영화, 일본 콘텐츠에서 무조건 나오는 그 계란말이 너무 맛있었어요. 패턴이 어제와 비슷하죠. 또 편의점을 갔고 숙소에서 먹을 것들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마지막 집에 돌아가기 전까지 뭐 했냐고요? 또 쇼핑합니다. 저는 몇 가지 신기한 걸 보고 말았는데요. 역시 동생은 만져보고 입어보고 냄새 맡고 쇼핑의 모든 걸 해냅니다. 왜 여자들은 쇼핑할 때 체력이 넘치는지. 아무튼 저도 재미난 제품들을 몇 가지 발견했어요. 근데 전자제품이라 한국에서는 못 쓰고 110V라는 게 아쉽네요. 물론 비슷한 제품을 많이 갖고도 있습니다. 후쿠오카 남매 여행의 마지막은 라멘으로, 원래 여기도 유명한 라멘집이 있었는데 웨이팅이 2시간 기본이라 해서요. 그 옆에 있는 라멘집으로 갔습니다. 근데 여기도 저희가 들어가니 웨이팅 시작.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여기도 휴대폰 주문이라 편합니다. 오픈 주방이라 앞에서 요리하시는 걸 볼 수 있고요. 굉장히 친절하셨어요. 차슈라멘과 미소라멘을 시켰는데 국물이 진짜 맛있었습니다. 근데 좀 짜요. 물론 다 먹었지만요. 그렇게 엄마들이 선물인 커피까지 아주 야무지게 사고 저희 남매의 2박 3일 여행의 끝이 났죠. 비행기 지도로 보니까 후쿠오카는 진짜 가깝네요. 아, 근데 다음에는 2박 3일이어도 캐리어를 쓰려고요. 백팩에 담으니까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도 단 하나 있는 남매인 여동생과 첫 해외여행 싸우지 않고 재미있게 다녀왔습니다. 다음엔 시간 좀 더 넣어서 5박 6일 이렇게 길게 가보려고요. 남매끼리 여행 가면 싸우고 다시는 안 본다는데 저희 남매에는 뜻깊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